안녕하세요, 헤이아츠입니다. 오늘은 엘든링 디엘씨의 하이라이트 지역인 그림자의 성을 탐험할 예정인데요. 그림자의 성은 크게 정문을 통해 들어가는 본성구역과 동쪽 성문으로 들어가는 교구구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특히 마누스 메테르 대교에서 벌어지는 유미르나 욜란 퀘스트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본성보다 교구구역에 먼저 가는 걸 추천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림자 성의 교구지역을 탐험하면서 교구지역에는 어떤 보스가 있고 어떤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자 성의 교구구역에 가려면 지도에 표시된 교구가도 축복에서 동쪽으로 난 길을 따라 그림자 성에 가면 되는데요. 교구가도 축복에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 분들은 제가 올린 그림자 알터 보스 위치 가이드 이 편과 삼 편을 참고하면 그림자 알터의 동쪽 지역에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구가도 축복에서 북서쪽으로 난 길을 따라가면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길을 따라 계속 직진하면 교구 입구 축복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 도착한 그림자성의 교구는 물에 잠긴 상태이기 때문에 지붕 사이로 다니다 물에 빠지면 죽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건너야 합니다. 준비가 됐으면 교구 입구 축복에서 정면에 있는 지붕으로 달리기 점프를 해서 넘어간 뒤 오른쪽 지붕을 따라가다 시체를 조사하면 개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지붕을 따라가면 개들이 파먹고 있는 시체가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가는 짐승뼈를 얻을 수 있습니다. 뼈를 챙긴 후 이번엔 남서쪽 지붕을 따라 쭉 직진을 하다 지붕 끝에서 왼쪽을 보면 또 시체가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흰 저민 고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기를 챙겼으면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 물 위에 떠있는 통나무로 점프해서 건너갑니다. 빠지면 죽으니까 조심스럽게 통나무를 밟고 건넌 뒤 왼쪽으로 가면 시체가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큰 묘 은방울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꽃을 챙겼으면 다시 왔던 길을 따라 되돌아갑니다. 중간중간 틈이 많이 벌어진 구간엔 꼭 달리기 점프를 해야 물에 안 빠지니까 조심스럽게 건너야겠죠? 다시 지붕 구간으로 돌아왔으면 지붕을 따라 직진하다가 왼쪽 건물로 건너갑니다. 난간을 따라 가다 보면 화염 해골이 나타나니까 조심스럽게 물리친 뒤 무너진 벽에 있는 시체를 조사하면 항염의 간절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챙겼으면 무너진 벽을 타고 북동쪽으로 직진해서 반대편으로 넘어갑니다. 다시 왼쪽으로 방향을 꺾으면 커다란 건물 지붕이 나오는데요. 지붕 위로 올라가면 남서쪽에 엘리트 몹이 나오니까 조심스럽게 처리한 뒤 시체를 조사하면 메스메르의 잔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잔부를 챙기고 남서쪽으로 직진해 건너편 지붕으로 점프해서 건너가면 바로 오른쪽 기둥에 시체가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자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마를 챙기고 남동쪽에 있는 기둥으로 점프한 뒤 기둥을 타고 올라가 지붕으로 올라가면 커다랗게 구멍이 뚫린 지붕이 나오는데요.
지붕 아래 기둥으로 조심스럽게 내려간 뒤 다시 기둥을 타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동하면 시체에서 폭풍 매의 깃털을 얻을 수 있습니다. 깃털을 챙기고 뒤로 돌아가면 바닥이 무너진 이 층이 나오는데요. 무너진 구멍 아래로 내려가 북동쪽에 있는 문으로 가면 기도실 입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기도실에 들어가려면 그림자 알터의 성전교회 안에서 침입자로 만난 퀼라인을 제거해 기도실의 열쇠를 얻어야 하는데요. 기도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닥에 쓰러진 채 마리카에게 기도하는 퀼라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퀼라인과 대화를 하면 축복의 눈동자막과 어둠의 눈동자막 중 어느 걸 사용할지 물어보는데요. 축복의 눈동자막을 사용하면 퀼라인이 영체화되어 불의 기사 퀼라인 영체를 얻을 수 있고, 어둠의 눈동자막을 사용하면 퀼라인이 가지고 있던 퀼라인의 대검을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필요한 아이템에 맞춰 해당 눈동자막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퀼라인을 어떻게 만나고 또 각 눈동자막은 어떻게 얻는지 보다 자세한 내용은 따로 정리해서 퀼라인 퀘스트 공략편으로 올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퀼라인을 만난 후 기도실을 나와 북서쪽으로 난 통로를 따라가면 오른쪽에 있는 시체에서 항내의 간절임을 얻을 수 있는데요. 간절임을 챙기고 직진하다 이번엔 왼쪽 방으로 들어가면 시체에서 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통로로 나와 직진하면 통로에 시체 하나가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메스메르의 잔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잔부를 챙겼으면 뒤로 돌아 오른쪽으로 난 다리를 건너갑니다. 가는 도중 잡몹이 많으니까 하나씩 처리하면서 남동쪽으로 난 길을 따라가다 보면 오른쪽 빈 공간에 시체 하나가 있는데요. 위에서 박쥐가 공격하니까 처리한 후 시체를 조사하면 굵은 짐승뼈를 얻을 수 있습니다. 뼈를 챙긴 후 통로로 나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교구 지역에 물을 뺄 수 있는 레버가 있는데요. 레버를 밀어 교구 지역에 물을 빼줍니다. 물을 빼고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면 바로 옆에 물이 빠진 공간이 나타나고 밑으로 내려가 시체를 조사하면 새기른 단석을 얻을 수 있는데요. 단석을 챙기고 밖으로 나가 오른쪽 건물로 들어가면 수몰된 예배당 축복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개방했으면 북서쪽 출구로 나가 살짝 오른쪽 정면 앞에 보이는 시체로 이동합니다. 그럼 거북목 묵은 절임을 얻을 수 있는데요. 아이템을 챙긴 후 왼쪽에 건물벽을 따라 남동쪽으로 가다 왼쪽으로 방향을 틀면 커다란 고목과 늪이 나옵니다. 커다란 고목의 왼쪽으로 조금 직진하면 작은 나무 정령 일 번이 나오는데요. 그리 어렵지 않은 적이니까 범위 공격이나 꼬리치기만 조심하면 쉽게 물리칠 수 있습니다. 작은 나무 정령 일 번을 물리치면 마술 스킬인 가시두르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무 정령을 없애고 큰 고목 주위를 살펴보면 시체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새기른 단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석을 챙기고 뒤로 돌아 남동쪽으로 가면 시체를 파먹고 있는 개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가까이 가면 거대개가 나오니까 조심해서 없앤 뒤 시체를 조사하면 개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개알을 챙기고 북동쪽에 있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건물 입구 안에 승강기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승강기를 타고 올라가면 맨 처음 도착했던 교구 입구 축복에 바로 갈 수 있고 이제 지금까지 움직이지 않았던 승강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승강기를 가동시켰으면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북서쪽으로 직진합니다. 도중에 오른쪽에 있는 건물 안에 들어가면 시체가 있는데요. 지금이야 다 없앴지만 큰 개 두 마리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처치한 뒤 시체를 조사하면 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룬을 챙겼으면 다시 남서쪽 출구로 나간 뒤 북서쪽 방향으로 직진합니다. 그럼 오른쪽으로 시체 하나가 보일 텐데요. 시체 근처에 가까이 가면 나무정령 이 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까 만난 나무정령과 별반 차이 없으니까 꼬리치기와 범위 공격만 조심하면 쉽게 물리칠 수 있는데요. 나무정령 이 번을 물리치면 앞서 말한 퀼라인이나 욜란 퀘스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둠의 눈동자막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령을 물리치고 근처에 있는 시체를 조사하면 개알을 얻을 수 있는데요. 개알을 챙기고 북동쪽으로 가면 여기저기 널려있는 시체를 발견할 수 있고 시체를 조사하면 단석, 쿠쿠리, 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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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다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모두 챙긴 후 남쪽으로 직진하면 오른쪽에 예배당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계단이 있는데요. 예배당 안에는 불공격을 하는 몹이 있고 자폭형 화염 좀비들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엘리트 몹은 원거리에서 처리하고 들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불공격을 하는 녀석을 처치하면 죽은 얼굴 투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적을 다 해치웠으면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 오른쪽에 있는 승강기를 타고 올라갑니다. 승강기에서 내려 직진하면 왼쪽으로 커다란 조각상이 있는데요. 달리기 점프를 해서 조각상으로 올라간 뒤 아이템을 조사하면 그림자 파편을 얻을 수 있고 밑으로 내려와 시체를 조사하면 무기 불의 기사의 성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기를 챙긴 후 남동쪽 출구로 나가 바로 북동쪽 통로를 따라 직진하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오는데요. 이 층에 올라가 시체를 조사하면 종군사제의 제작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작서를 챙기고 일 층으로 내려오면 계단 밑에 있는 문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문을 열면 승강기가 있고 승강기를 타고 내려가면 나무 참배의 비밀 통로 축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개방한 후 동굴을 따라 직진하면 흔들다리가 나오는데요. 흔들다리를 건너면 예배당이 나오고 커다란 조각상 앞에서 퀼라인이나 욜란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축복의 눈동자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눈동자막을 챙기고 왼쪽에 있는 통로로 이동하면 나무참배 교회 축복을 발견할 수 있고 축복 앞 시체를 조사하면 마리카의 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보스인 그림자 나무의 화신뿐인데요.
그림자 나무의 화신은 다른 보스와 달리 체력바를 세 번이나 깎아야 토벌할 수 있습니다. 즉 보스가 두 번이나 다시 부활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림자 나무의 약점은 해바라기처럼 생긴 머리 부분이니까 머리를 중점으로 공격하면 쉽게 경직을 시킬 수 있고 화염에 약하니까 화염 속성의 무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가장 쉽게 공략하려면 영체를 탱시키고 범위 공격은 뒤에서 피하다가 틈을 봐 머리만 때리고 도망가는 걸 추천하는데요. 특히 먼 거리에서 일시적으로 접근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옛 운철대검의 전기 스킬 백광의 돌격을 이용하면 손쉽게 피를 깎을 수 있습니다. 그림자 나무의 화신을 물리치면 영륜초의 추억과 미켈라의 거대한 룬을 얻을 수 있고 그림자나무 기슭 축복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교구구역에 남은 보스는 노장 가이우스뿐인데요. 가이우스를 만나려면 일단 수몰된 예배당 축복으로 돌아갑니다. 예배당 축복에서 북서쪽 출구로 나간 뒤 북동쪽으로 방향을 틀어 직진하면 왼쪽에 아까 승강기를 타고 올라갔던 예배당이 나오는데요. 예배당으로 들어가 오른쪽에 있는 승강기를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승강기에서 내려 앞으로 가다 오른쪽을 보면 좁은 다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다리를 건너면 승강기가 있으니까 승강기를 타고 그림자성의 씨앗 보관고까지 올라갑니다. 승강기에서 내린 후 바로 오른쪽에 있는 시체를 조사하면 새기른 단석을 얻을 수 있고 뒤로 돌아 남서쪽 방향의 통로로 이동하면 보관고 뒷구의 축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개방하고 서쪽으로 난 통로를 따라가면 시체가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휘색 덩어리 반딧불을 얻을 수 있고 다시 북쪽으로 직진해 적을 처리하고 시체를 조사하면 카리아의 관통 방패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방패를 얻었으면 다시 뒤로 돌아가다가 왼쪽에 있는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오면 북동쪽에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시체가 있고 시체를 조사하면 영혼묘 은방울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꽃을 챙긴 뒤 앞에 있는 통로로 들어가면 또 시체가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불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불뱀을 챙겼으면 뒤로 돌아서 왼쪽에 있는 통로를 따라 남서쪽으로 계속 직진합니다. 그럼 통로 끝에 시체 하나가 있는데요. 시체를 조사하면 불의 또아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아리를 챙기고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면 오른쪽 벽에 구멍이 나 있는데요. 구멍을 통해 밖으로 나가면 시체가 있고 시체를 조사하면 영륜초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나무 계단을 따라 계속 직진하면 또 시체를 발견할 수 있고 시체에서 축복받은 뼈 조각을 얻을 수 있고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보관고 다락 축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개방했으면 바로 앞에 있는 승강기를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는 날아다니는 적들이 많으니까 활이나 마법을 이용해 적들을 처리하는 게 좋은데요. 승강기에서 내리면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기둥을 따라 왼쪽으로 이동하다 반대쪽 기둥으로 넘어가면 시체에서 가는 짐승뼈를 얻을 수 있습니다. 뼈를 얻었으면 방금 전 지나친 사다리로 돌아가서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와 왼쪽 기둥으로 이동하면 시체를 발견할 수 있고 시체에서 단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석을 챙겼으면 뒤로 돌아 계속 왼쪽 방향의 나무 기둥을 밟고 이동합니다. 그럼 밑에 톱니 모양처럼 생긴 커다란 나무 바닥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 위로 뛰어내리면 시체에서 기도 스킬인 저편에서 온 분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킬을 챙겼으면 북쪽 방향의 나무 기둥으로 점프해서 내려간 뒤 바로 앞에 보이는 사다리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면 정면 저 멀리에 화염을 쏘는 적이 있으니까 원거리나 근접으로 해치운 후 정면에 보이는 승강기로 이동합니다. 승강기에 도착하면 승강기 발판을 눌러 승강기를 움직이게 하고 오른쪽 승강기가 올라오면 똑같이 발판을 눌러 승강기를 움직이게 한 뒤 왼쪽 승강기가 올라올 때 승강기 지붕으로 점프해서 올라갑니다. 그럼 왼쪽에서 시체를 발견할 수 있고 시체를 조사하면 불의 기사 힐드 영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영체를 챙겼으면 승강기 지붕으로 점프해 나무 기둥으로 내려가 이번엔 승강기를 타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승강기에서 내려 오른쪽 통로로 가면 적이 하나 있는데요. 적을 처리하고 난간에 있는 시체를 조사하면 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룬을 챙겼으면 다시 승강기를 타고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 나무 기둥을 따라가다 사다리를 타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바로 오른쪽으로 시체가 있고 시체를 조사하면 새기른 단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석을 챙기고 오른쪽 나무 기둥을 따라가면 다시 사다리가 있는데요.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면 밖으로 나가는 출구가 있고 출구를 따라 밖으로 나가면 밑으로 내려가는 승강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승강기를 타고 내려가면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오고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다시 승강기가 나오는데요. 승강기를 타고 한참을 내려가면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인 그림자의 뒷성문 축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개방한 후 보스방 기준 오른쪽 통로로 들어가면 마리카의 조각상 앞에 아이템이 있고 아이템을 주우면 그림자 파편을 얻을 수 있는데요. 특히 이 마리카 조각상은 엔피씨 유미르 퀘스트를 할 때 가야 하는 숨겨진 비밀 장소를 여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조각상 앞에서 제스처 어머니어를 실행하면 조각상이 움직이며 비밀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어머니의 제스처를 얻는 방법은 제가 올린 그림자 알터 보스위치 가이드 삼 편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그림자 파편을 얻고 비밀 장소까지 오픈했으면 이제 보스인 노장 가이우스만 남았는데요. 가이우스는 멧돼지를 탄 채로 굉장히 날렵하게 움직이는 데다 원거리에서는 마법 공격을 하기 때문에 싸우기가 까다로운 상대입니다. 특히 하늘에 떠올라 멧돼지와 함께 날아오는 돌진 공격이 위력적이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춰 구르기로 잘 피해야 하는데요. 뒤잡을 하려다 멧돼지 뒷발에 맞아 죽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배후 공격을 할 때 멧돼지 뒷발을 조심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옛 운철대검의 전기인 백광의 돌격을 이용하거나 신이 남긴 검의 전기인 황금팔을 이용해 쉽게 깰 수 있었는데요. 가이우스를 물리치면 멧돼지 탄자의 추억을 얻을 수 있고 그림자를 우러르는 노대 축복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개방하고 북서쪽으로 난 길을 따라가면 그림자 나무의 성배에 도착할 수 있고 여기에서 그림자 파편을 다섯 개 얻으며 오늘의 여정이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그림자 파편 다섯 개를 마지막으로 교구지역에 처음 들어와 그림자 나무의 화신과 노장 가이우스를 물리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림자의 성 안에 들어가 보스인 메스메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